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아, 레이짱, 마에다군 데려왔구나.
타이라? 오토리랑 쿠로카와도
너 그 짱 붙이는 것 좀 하지 말라니까? 친구 된 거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짱!
다들 <laughs> 다들 어떻게 된 거야?
죽고 싶나?
새벽에 메카루가 방에 찾아와서 한 명씩 자기 방으로 부른 것 같대.
어? 오토리, 그 고글은...
아, 이거. 그려, 코바시카와 물건이지. 탈의실에 남겨져 있었는데 내가 가져왔대.
슬쩍?
이, 이건 나 자신에 대한 속죄이자 코바시카와의 유지를 잇겠다는 내 다짐이기도 하다. 우린 앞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나.
맞아. 코바시카와 군이나 사츠키짱의 일. 그리고 지금까지 죽어간 친구들의 일을 절대 잊어선 안 되겠지만 슬퍼하고만 있을 수는 없어. 이젠 우리 쪽에서 반격에 나설 테니까.
조금씩, 아주 조금씩이지만 분명히 뭔가가 바뀌어가기 시작한다. 희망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 말만이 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그래서 우릴 부른 이유는?
그거야 작전 회의를 하기 위해서지. 내가 협력하기로 한 이상 여기 있는 전원 다 함께 모노쿠마를 박살내고 탈출한다.
레이짱, 아군이 되니까 이렇게 든든할 때가 없어.
짱 붙이지 말랬지?
여기 있는 전원이라니... 잠깐, 그러면 킨조는...
내가 볼 때 그 녀석은 틀렸어. 아무 반응도 없고 깨어난 상태인지도 알 수 없지만 깨어난다 하더라도 과연 재기가 가능할지.
그런...
물론 그 녀석까지 있어주면 편하게 하겠지만 괜한 미련은 버려. 나고자는 쳐낼 수밖에 없어. 너희에게선 투지를 느꼈기 때문에 내가 협력하기로 한 거니까.
메카루, 지금까지 우리와 떨어져 있으면서 뭔가 알아낸 거라도.
그야 산더미처럼 많지. 아무것도 못 발견한 너희가 더 신기하다. 일단 먼저.
자, 잠깐 기다리라. 여기도 감시 카메라 있을 텐데 그렇게 대놓고 말해도 되나?
바보냐? 당연히 알지. 그 때문에 너희를 내 방으로 부른 거야. 지금 내 방엔 감시 카메라에 방해 전파가 흐르고 있거든? 한마디로 instant jamming이지.
방해 전, 재밍? 오토리군 뭐라는지 알겠어?
저, 전혀.
한마디로 내 방은 안전하다 이거야. 여기서 하는 말은 흑막에게 새나가지 않고 모습도 보이지 않아.
진짜? 굉장하다.
어떻게 한 거야?
동력실, 시청각실, 그리고 창고에 있는 쓸만한 부품들을 몇 개 조립해서 만들었지. 임시방편이라 완벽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안, 안전할 거야.
여, 역시 메카루. 혼자 다니면서 시간만 보낸 게 아니었구나.
당연하지. 이런 내가 너희와 함께 해준다는 것에 감사하도록 해.
그래서 최우선 목표는 흑막의 정체를 알아내는 것?
물론 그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 전에 전제 조건부터 살펴봐야지.
전제 조건?
우리가 왜 이 사단에 말려들었는가?
하긴 그게 가장 큰 수수께끼지. 희망봉 학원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왜 아무도 우리를 구하러 오지 않는가?
근데 그런 거 전부 제일 처음에 했던 얘기 아이가? 그때도 킨조랑 메카루가 전부 있었지만 아무 결론도 나지 않았었다.
아니, 그때와는 달리 지금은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어. 처음엔 말도 안 되는 얘기라 가설로 여겼지만 어제 이후 확신이 섰지.
메카루, 설마 그거...
그래. 사실 우리들이 희망봉 학원에 입학한 지 이미 상당한 시간이 흘렀다. 그리고 우리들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 는 사실.
미, 미카코짱?
역시 이 얘기를 꺼내면 반응할 줄 알았지. 쿠로카와 미카코.
뭐, 뭐요? 갑자기 뭐요?
난 분명 이라나미에게 깊게 감사하고 있고 덕분에 너희들에게 협력해 흑막을 응징해, 응징하겠다고 말했지만 그 전에 한 가지 쥐새끼를 잡아야 할 필요가 있었지. 쿠로카와 미카코. 역시 넌 뭔가를 알고 있어. 솔직히 난 널 반신반의하고 있거든. 네가 알고 있는 걸 전부 말해. 그렇지 못하겠다면 넌 흑막 내지는 흑막의 측근이야.
미카코짱이 흑막?
뭐, 말도 안 돼. 진짜요? 아, 아니야. 믿어줘. 나.
결백하다면 네가 알고 있는 사실을 말하시지. 지금까지 네가 했던 수상한 행동이 한두 가지가 아닌 거 알아?
어째서 입을 다무는 거지? 우리에게 말 못할 사정이라도 있으신가?
메, 메카루, 너무 그러지 마. 쿠로카와에게도 조금 진정할 시간을...
아침!
아, 아침 방송 이제 일곱 시가 됐나 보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아침! <laughs> 아 맞다. 다들 밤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전원 체육관으로 모여주세요. 알려드릴 중대한 소식이 있습니다. 빨리 와.
뭐, 뭐야?
이 이야기는 조금 이따 다시 하지. 이번에 그냥 넘어가지 않을 테니 그렇게 하라, 쿠로카와 미카코.
중대한 소식이란 게 뭐야? 학급 재판이 끝난 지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또 뜬금없이.
이, 일단은 가보는 수밖에 없겠지.
근데 레이 방에 있는 저 문 옆에 있는 곰인형 상당히 신경 쓰인다.
아,
메카루와 쿠로카와, 좋게 흐르는 것 같았던 공기는 순식간에 험악해진다. 또다시 긴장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 속에 모노쿠마가 한층 더 불안함을 더한다. 우리들은 전원 찝찝함을 감추지 못한 채 모노쿠마가 말한 대로 체육관으로 향하지만 그곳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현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들이 체육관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안 사실은 킨조가 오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모노쿠마가 뭐라 하지 않는 걸 보면 아직도 혼수 상태인 모양이다. 하지만 그런 사실은 아무렇지도 않게 잊혀질 정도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체육관에 펼쳐져 있었다.
무슨 일이지?
에?
누구요?
모두 왔구나. 바로 어저께 학급 재판이 끝났는데 갑작스럽게 또 불러서 미안해. 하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알려줘야 될 사실이 있었거든. 에, 좀 이르지만 동기를 발표하겠습니다. 동기이자 깜짝 이벤트 전학생을 소개합니다. 이번에 희망봉 학원에 전학 오게 된 초고급급 발명가 키사라기 야마토군이에요. 모두 박수로 맞아주세요.
잘생겼어.
잘생겼다.
키사라기?
말도 안 돼. 야마토군?
뭐지?
갑작스럽게 전학생이라면서 나타난 의문의 인물. 그의 등장과 함께 상황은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급전개되기 시작한다. 챕터 사 종료!
색깔만 다르지.
아주 좋아. 서프라이즈에 다들 깜짝 놀랐구나. 키사라기 군도 여러분과 같은 희망봉 학원 신입생이에요. 다만 사정이 좀 있어서 뒤늦게 합류하게 됐지요. 아무쪼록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도록 해.
야마토군.
야, 야마토 군? 미카코짱, 아는 사람이야? 아니, 에? 미카코짱, 왜 그렇게 새파랗게 질렸어?
너 누구야?
메, 메카루!
누구냐고 묻고 있어, 전학생이라는 녀석.
<laughs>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전학생. 지금까지 나를 포함한 열다섯 명과 모노쿠마만의 세계였던 이곳에 새로운 인물이 나타났다. 그것만으로도 우리들의 머리를 혼란스럽게 하기엔 충분했다. 조용한 미소를 지은 채 우리들을 바라보고 있는 키사라기 야마토란 인물. 메카루가 사납게 그에게 쏘나, 쏘아붙였고 우리가 그, 우리는 그가 입을 열기만을 숨죽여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마토마토마, 당신의 하트의 마토마토마, 모두의 아이돌 키사라기 야마토찌예요.
잠깐만, 저 원래 저래.
아, 갑자기 깼어. 너 그냥 웃고만 있어.
이걸 또 럼나가.
<laughs> 라는 것도 괜찮은? <laughs> 너무 평범한 그런 것도 조금 많이 식상 약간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걸로 포기.
너 뭐라는 거요? 저 미친 것이.
장난까고 다 빠졌네. 덕분에 쪽팔리는 얼굴 해버렸잖아. 죽여버릴 거야.
야, 미안해요. 에? 미안해요. 죄송, 미안해. 죽, 죽이지 마라. 죽을 죄를 지었다. 하지만 죽이는 것만은 용서를.
벌써 죽여.
키사라기의 입에서 처음으로 나온 말은 누가 봐도 장난치는 걸로밖에 안 보이는 웃기지도 않은 농담이었지만 이내 우리는 그의 상태가 어딘가 이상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야, 이것들아, 사이좋게 지내라고 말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괴롭힘질이야. 키사라기 군은 저래봬도 마음이 여린 아이라고. 뭐 그걸 제외하더라도 키사라기 군은 말이지. 뇌에 약간 이상이 있거든. 정신이 좀 오락가락한 상태라고 해야 할까? 아무튼 정상은 아니야.
라고 합니다. 짜샤 룰루라고 솔직히 결정을 하지 하고 있는 것도 아니 하는 것 같소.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뇌에 이상이 있다고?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 저 자식이 천재건 바보고 미친놈이건 아무 상관없다고. 지금 중요한 건 저 자식의 존재 그 자체야. 금년 희망봉 학원 신입생은 열다섯 명이라고 알고 있어. 초고급급 발명가 같은 소리는 듣도 보도 못했다고. 그뿐만이 아니야. 밖에서 안으로, 안에서 밖으로 그 어떤 경우도 봉쇄되어 있는 이 희망봉 학원의 환경에서 갑자기 나타난 전학생이라는 건
메카루 역시 상황이 너무 급전개되자 언성을 높이며 불평불만을 토로하고 있었지만 메카루의 말은 그에 의해 중간에 끊어지고 말았다.
야마토군, 야마토군. 그, 쿠로카와, 니 오나.
그 반응, 넌 역시 저 녀석을 알고 있군. 넌 대체 정체가 뭐야, 쿠로카와 미카코.
아, 아, 아.
쿠, 쿠로카와? 어?
헐.
한순간이었다. 쿠로카와가 흘리던 눈물에 선홍빛이 섞이기 시작하더니 그녀의 눈, 코, 귀에서 물새듯 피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미카코짱.
쿠로카와!
이거 예상 이상의 반응인데?
그 말은 뭐지? 마치 키사라기 야마토를 우리 앞에 보여주면 쿠로카와 미카코가 기절하리란 걸 알고 있다는 반응인데?
글쎄, 너네들이 알 필요는 없지 않을까?
어떡해, 어떡해. 피가 안 멈춰.
모노쿠마 어떻게 좀 해봐! 학생의 불의의 사고로 다쳤을 때 치료하는 것도 네 역할이잖아! 킨조 때처럼 어떻게 해보라고!
내가 왜?
뭐?
이건 딱히 불의의 사고도 아니거든. 그냥 차라리 그냥 이대로 죽어버리면 좋... 아이, 저차 너무 과하게 감정 표현을 해버렸나? 뭐 아무튼 난 모르는 일이니 너네가 알아서 해.
뭐야? 그게 뭐냐고!
뭐 그건 둘째치고 키사라기군 이쪽으로 와요.
네, 선생님.
자, 키사라기군의 전자학생 수첩이야. 잃어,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고.
와우, 감사해요. 합니다. 소중히 간지.
그 밖에 여기에서의 생활에 대한 건 대충 다 설명했을 거야. 기억하지? 그럼 친구들과 함께 잘 지내도록 해.
알겠다, 뿅.
너희들도 키사라기군과 사이좋게 지내. 전자, 전자학생 수첩에 키사라기군의 정보가 추가됐으니까 궁금하면 봐도 되고. 그럼 안녕.
모노쿠마! 기다!
잘생기긴 했는데 좀.
젠장. 친구가 눈앞에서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데 심지어 죽으면 좋겠다는 망언까지. 모노쿠마 자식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미카코짱 정신 좀 차려봐.
내, 내한테 뭐라도.
이것들아, 수선 피우지 말고 어서 반대쪽 부축해.
메카루.
전학생이니 뭐니 말하고 싶은 것 투성이지만 지금은 쿠로카와 미카코를 살리는 게 먼저야. 이 여자한테 아직 들을 게 많으니까 죽어버리면 곤란해.
어, 어, 그럼 일단 양호실로 옮기자. 마침 일 층이라 위치도 가깝다 카이.
우리는 의식을 잃은 쿠로카와를 들고 양호실로 데려가기로 했다.
왕따 당했어.
그러던 와중에 사람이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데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전학생 키사라기의 모습이 어딘가 소름 끼치게 느껴졌다.
근데 그 전에 왕따라니까 저거. <laughs>
제발 쟤 좀 웃고 있어. 그냥 가만히 웃고만 있어.
챕터 오 절망 이클립스. 희망은 절대 절망 따위에 지지 않아.
모노쿠마 한쪽도 맞아서 검정색 되고 싶지. 어, 지구본.
그 와중에 눈들. 대량의 출혈과 함께 의식을 잃은 쿠로카와를 다 함께 양호실로 데려가 응급처치를 한 뒤 그녀의 개인실로 데려다준 우리들은 바로 메카로의 방으로 모였다. 갑작스런 전학생과 의식을 잃은 쿠로카와, 이라나미의 지-, 의지를 이어 결탁해 흑막을 무찌르겠다고 결의한 지 채 하루도 지나지 않아 급변하는 상황 속에 우리들은 혼란스러워하고 있었다.